그래서 오늘 도전기 알리로 장애물 넘기.
아,
니 뱅크 알리로 장애물 넘기는 하잖아.
네.
맨땅에서 장애물 알리를 못할 리가 없어. 근데 해본 적이 없지. 오늘 성공해볼 거야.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니?
아니, 근데 못할 것 같은데.
뭐라고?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
네가 못할 것 같다고 생각하니까 못하는 거야.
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야 돼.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만약에 못하면 어떡해?
계속해요.
그렇지. 계속하면 돼. 한 번 더 하면 되는 거야. 오늘 안 되는 이유는 바로 신발을 바꿨기 때문이다?
네. <laughs>
장비 탓하면 안 됩니다.
왜요? 신발 바꾸면 선생님 저번에 적응 기간이 2주는 걸린다고 했어요.
자, 이제 몸풀기 먼저 해보자. 우선은 뱅크에 장애물 놓고 한번 넣어보자. 그걸 넘고 그 다음에 맨땅에 있는 걸 넘을 거야.
선생님 뱅크도 못 넘을 것 같아요.
못한다 하면은 어떻게 된다 했지?
아, 못해요.
못한다 하면 못하는 거야. 할 수 있다 생각해야 돼.
뭐라고요?
앞발 끌고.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보드가 세워질 뻔했다. 아, 팔 위로 하고 팝 뒤로 차고 앞발 무릎을 가슴까지 끌어올려야 돼. 더 높이, 더 높이. 다리를 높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알겠지? 봐라, 바로 된다, 이가. 바로 성공했지. 오케이, 이제 맨땅에서 해야겠지. 오늘 도전기의 목표는 맨땅이잖아. 가보자. 자, 내가 맨땅에 놓을게.
필요 없어요.
아, 앞발의 무게중심, 앞발. 몸을 앞으로 기울여. 오, 아깝다. 자, 여기서 이렇게 기울여. 그치? 눈은 노즈를 봐. 그러고 앉아봐. 그러면 왼쪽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갈 거야.
네.
그 자세를 만들고 뛰어. 알겠지?
네.
몸을 여기로 뒤로 기울이면 안 돼.
네.
몸을 요렇게 앞으로 기울이고 뛰어. 지금 너 몸 앞으로 기울인 것 같아?
어, 그렇게는
안 기울였어, 내가 보기엔. 앞에 중심을 주고 앞쪽에 힘을 주고 뛰어야 돼. 점프를 할 때 약간 왼발로 뛴다는 느낌으로 해봐봐.
오, 아깝다. 봐봐, 금방 좀 뜨는 느낌 났지? 아, 찍으면서 볼 때는 네가 알리 높이는 나오는데 이 데크를 다 넘지 못하고 떴다가 중간에 착지하거든. 그러면 이게 오래 떠 있으면 넘는다는 얘기가 되는데, 오래 뜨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첫 번째는 점프를 높이 한다. 근데 그거는 지금 너가 초딩이니까 쉽지가 않아. 뱅크를 쓰면 좀 할만한데 이거 맨땅이잖아. 그래서 어려운 거야. 점프력에서 안 되고. 그럼 다른 방법을 써야 되는데, 앞발을 그 발목을 이렇게 접는 모양 있잖아. 이거 제기차기 상태로 오랫동안 해야 돼. 이 동작을 오래 하면 좀 오래 떠. 노즈까지 많이 이렇게 가지고 가야 한다는 거야. 아, 지금 근데 중심 뒤로 간 거 알고 있지? 중심 앞에 놓고 해야 돼. 앞에 놓고. 와우. 중심 앞에. 와, 진짜 아깝다. 끝에 살짝 걸렸네. 중심이 어디 있어? 그래, 중심 앞에 놔야 한다니까. 중심 앞에 놓으라니까. 와, 진짜 아깝다. 살짝 걸렸지? 중심 더 앞에 놔, 더 앞에. 진짜 많이 앞에 줘야 돼. 아, 좋았는데. 중심 앞에. 아, 거기서 그래, 어떻게 앉아야 돼? 앉아봐. 보드 보고. 자, 확 앉아봐. 지금 엄청 불편하지?
네.
근데 그 불편한 자세를 만들고 뛰어야 돼.
네.
그렇게 해야 네가 넘을 수 있을 거야. 제자리에 서가지고 보드는 그냥 놔둬. 그러고 거기서 오른발 들어봐. 오른발. 그 상태로 제자리 점프. 높이. 자, 알리 할 때 그렇게 왼발로 뛰는 느낌으로 뛰어. 중심 앞에. 아, 아깝다. 금방 그 느낌을 좀 크게 해야 돼, 동작을. 오케이. 와, 좋았는데. 앞발을 더 많이 끌어야 저걸 넘을 수 있어. 차라리 이게 나아. 앞발 많이 끌어야 돼. 중심 뒤에 있다. 또 뒤에 있다.
네.
이야. 지금도 뒤에 있다고. 더 앞? 좋아. 넘어졌지만 이게 나아. 앞으로 기울었잖아. 오케이. 한 번만 더 성공하자. 세 번은 성공해야 있게 돼. 아, 중심 뒤에 있잖아. 중심이 말도 안 나온다 이제. 중심이 앞에 있어야 한다고. 금방 그 동작을 더 크게 해야 돼. 더 뒤로 차고 앞발 더 끌고. 그래야 멀리 날아가. 아, 중심이 뒤에 있어. 중심이 앞에 있었으면 넘었을 거야. 오케이. 맞지? 중심 완전 앞에 놨고 팝도 뒤로 찾고 와서 한번 봐봐. 잘했어. 세 번 성공했다. 소감을 말해주시죠. 소감.
못 넘을 줄 알았는데 넘어서 기뻤어요.
질문이야, 감탄이야, 뭐야?
어, 감탄이에요.
아, 그래? 이거 못 넘을 줄 알았다고 근데?
<laughs> 네.
난 진짜 네가 넘을 거라고 생각했어.
네.
난 네가 그렇게 바뀌면 좋겠어. 아까 처음에도 못한다 생각 못 한다 했잖아.
네.
이거 금방 네가 넘었는데도 못할 줄 알았는데 됐다 했잖아.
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네.
아, 이거 왠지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야 돼.
네.
그런 마인드가 아주 중요하다.
네.
스케이트보드뿐만이 아니라 모든 게 그렇긴 한데 한번 기술을 성공했다고 그게 자기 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지.
맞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엔 그래요. 세 번은 성공해야 돼.
세 번.
세 번을 성공해야 좀 감을 잡았다. 그게 국룰이야. 오늘 잘했어. 나이스. 자, 인사해.
뭘 어떻게.
마무리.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은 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